안녕하세요. 지금 이 사람 임수민입니다. 이번 주는 설 연휴를 맞아서 가족, 그 돌봄에 대하여를 주제로 방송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부모님 돌봄에 대한 얘기를 나눠봅니다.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 연로하신 부모님을 어떻게 돌봐드릴 것인지에 대한 얘기도 나누게 되는데요. 자식으로서 부모님을 챙겨드리는 건 당연한 도리지만 때로는 가족 간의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부모님을 잘 돌봐드리기 위해서 가족들이 의기투합해서 직접 요양원을 지은 분이 있습니다. 임수경 원장인데요. 부모가 원하는 돌봄이란 무엇일지 함께 얘기 나눠봅니다. 임수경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요양원 운영하신 지 한 오 년 정도?
네, 오 년 차입니다.
네, 그 정도 되셨어요. 그전에는 사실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요양원 운영 한 오 년 정도 해보시면서 좀 몰랐던 세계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요양원에는 부모님들이 계시죠.
네.
그 전에 직장 생활은 정말 정신없이 직장 생활을 했었고, 부모님은 늘 그냥 계시는 분으로 생각을 했었었죠.
음. 네.
늘 부모님 저희 아쉽게 보고 싶어 하시고 그래도 일이 먼저였고 그랬었다가 부모님이 이제 아프면서 다시 부모님을 보게 되었고, 그리고 부모님을 통해서 요양원을 하면서 이제 어르신들을 알게 되었고, 우리 지금 계신 어르신들은 일제서부터 전쟁도 거치시고 산업화를 거치시고 민주화를 거치시면서 온갖 풍파를 다 겪으신 분이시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런 분들을 보면서 어, 참 지혜로우시고 긍정적이시기도 하고 수용적이시기도 하고 참 놀랍게 발견되는 것들이 참 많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배울 것들도 많고, 예, 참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진짜 지금 어르신들 격동의 세월을 사신 분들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정말 어떻게 지구상에 이런 나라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예. 네.
네. 지금 요양원을 하시는 요양병원하고는 좀 다르죠.
네, 네.
네.
요양병원은 의사 선생님이 계셔서 의료적인 치료가 더 필요한 분들이 이제 가시는 곳이고요.
네. 네.
요양원은 어, 의료적인 치료보다는 어르신들의 의식주를 챙겨드리고, 그리고 약도 챙겨드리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조금 더 여생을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재밌게 사실 수 있도록 그런 여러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어, 어르신들을 모시면서 건강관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능 훈련도 해드리면서 기능을 회복하게 하고 잔존 기능도 또 유지하게끔 하고, 그러면서 거기에는 마음에 대한 돌봄, 여러 가지 돌봄을 같이 하는 곳이 요양원입니다.
네. 예. 음. 네. 예. 네. 음. 네, 네. 지금 규모가 꽤 크더라고요. 또 요양보호사분들도 계시고 사회복지사분들도 계시고 또 환자분들도 계시고 여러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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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정원은 이백사십 분인데요.
네.
이인실을 혼자 쓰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셔서 지금 어르신들은 이백삼십육 분이 계시고요.
음. 네, 네.
요양보호사는 백십이 명 있고, 간호인력이 열네 명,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가 열 명, 그 다음에 이제 조리 인력도 한 열네 명 정도, 그리고 <laughs> 우리 선생님들 이제 출퇴근하는 셔틀버스 하시는 분들까지 전체 백칠십이 명 정도 됩니다.
와. 네. 어.
종사자가요.
아, 그 많은 식구들을 다 책임을 지시는 그런 분이시네요.
네. 네. 네.
그 요양원에 계시니까 이제 뭐 가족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많이 보실 텐데 어르신들이 가족들 다녀간 다음에 굉장히 좀 힘들어하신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들었어요.
네.
어떻습니까?
음, 부모님이 계신, 우리가 요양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부모님이 계신 집에서 이제 식사하고 명절이나 추석 때 이렇게 식사를 하고 나오면서 부모님이 자식들이 차를 타고 갈 때까지 손을 흔들고 계시잖아요.
음. 네, 네.
그러고 나서 차 꼬리가 이제 없어지면 돌아서는 그 얼굴이 얼마나 쓸쓸해 보여요.
네.
사실은 요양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부모님들은 자녀들과 헤어지는 그 순간이 굉장히 쓸쓸하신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저희도 그러실 수 있습니다. 면회 끝나고 이제 돌아가신 얼굴이 그럴 수 있고요.
네.
그래서 면회 때, 면회 끝나고 나서 서로 등지지 않고, 등지지 않게 헤어지게 하도록, 예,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앞까지 이제 어르신들은 생활실로 올라가셔야 되니까 엘리베이터 앞까지 오시고 어르신들 엘리베이터 앞에서 타시고 선생님이 어르신을 모시고 올라가니까 이제 거기서 빠이빠이하고 문이 닫히면 선생님은 이제 어르신들하고 오늘 어르신이 면회하면서 가족들하고 잘 지내셨어요?
음. 등지지 않게 어떻게 해드려요? 아. 타시고. 어. 음. 음. 음.
뭐 이런 어떤 얘기 하셨어요? 이러시면서 올라가고, 그 짧은 기간이 잠깐 외로울 수 있는데 생활실 들어가시면 또 친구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누구 왔다 갔냐 이렇게 물어보시고 또 그러면 금방 잊어버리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근본적으로 어르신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것들은 저희는 잘 모르죠. 다만 표정이 변하도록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합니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항상 헤어지면 서운하죠.
그렇죠.
그쵸?
예, 예.
그럼 우리 어떻습니까? 임수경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을 모시다가 어떻게 요양원까지 지을 생각을 하셨는지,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요?
네. 음. 저희가 어머니가 처음에 이제 뇌경색이 이천팔 년에 왔고요.
네.
그때는 아버지는 괜찮으셨어요. 근데 어머니가 뇌경색이 왔는데 저희는 사 남매인데 다들 너무 바쁜 거예요.
네.
저희는 누구도 부모님을 돌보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부모님을 어떻게 어디로 모셔서 돌봄을 받도록 해드려야 되겠다 싶었는데 두 분이 동시에 갈 수 있는 곳이 없었어요.
음.
아, 엄마는 아팠고 또 아버지는 괜찮았고 어머니는 치료도 필요하고 뭔가 운동도 필요하고 근데 아버지는 활동을 하셔야 되고.
네. 그 생이별이 부부간에 생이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제 집에 도우미를 드리고 있었다가 엄마는 더 나빠지고 그래서 다시 병원에 어머니가 입원하셨는데 그때 이제 병원에서 어머니가 재활이 필요하다.
음. 네.
그래서 어머니가 재활병원에 입원하시면서 아버지가 또 쓰러지셔서 두 분이 같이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네. 예.
근데 이제 제가 두 분을 모실 수 있는 곳을 찾으러 다녔을 때 그때의 요양원이나 이런 곳을 갔었을 때 굉장히 어둡고 참 힘들었어요.
음.
그런 걸 보는 게. 어르신들은 다 표정이 없었고.
여기저기 또 다 아픈 분들이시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리고 재활병원, 이제 재활병원에 가서 이제 딱 목적은 어머니가 운동을 하자는, 엄마 아버지 운동시키자는 목적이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이제 한계에 부딪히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아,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재활병원, 요양병원은 돌봄이라고 없는 거죠. 아무것도 없고 아침 저녁 재활하고 나서 이제 가서 침상에 누우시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우리 부모님이 아직도 그래도 계속 뭔가 여생이 있을 것 같은데 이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어, 계시는 게 맞느냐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죠.
음. 음. 네.
병원에 계실 때. 그때가 이천십삼 년, 십사 년. 그때 이제 병원 시스템을 보면서 어머니 아버지를 보면서 아, 두 분이 이, 저렇게 사시는 것도 그렇지만 앞으로 그럼 나는 어떡할까?
음.
부모님 보면서 나는 아프면 나, 나중에 어딜 갈까? 그런 생각을 같이 하게 됐어요.
네.
그러면서 아, 부모님이 조금 더 내가 앞으로 갈 곳인데 부모님이 가시면서 좀 더 편한 환경이 될 수 있는 곳이 있을까?
음. 음.
그래서 그곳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시작을 했죠.
아. 어휴, 마음에 드는 데를 못 찾으셨나 봐요.
그, <laughs> 못 찾은 것도 있고, 어, 그러니까 요양원도 그렇고 요양병원도 각각의 역할이 있는 상황에서 그 역할들이 조금은 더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면 좋겠다.
<laughs> 어. 네.
예, 운동이 있고 물리치료가 있고 그다음에 돌봄이 있는 곳이 있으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요양원으로, 의료적인 거는 아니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뭐 준비하고 어 문을 열기까지 한 칠 년 정도 걸리셨다고 들었는데 그 원장님이 좀 그 머릿속에 그리는 요양원은 어떤 그림이었어요?
네. 어, 일단은 밝고 넓었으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네.
예. 어르신들이 좀 해도 많이 보고 밝으면 기본적으로 건강하잖아요.
음.
마음도 밝아지고.
네.
그래서 밝고 그다음에 넓고 그리고 어 운동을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을 수 있으면 좋겠고 산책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꽃도 보고 이 뭐 텃밭이 있으면 이 자연 땅이라는 게 참 좋잖아요, 어르신들한테.
네. 네. 아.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런 텃밭도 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부모님 이제 뭐 종교 활동을 위해서 예배당도 있으면 좋겠고 <laughs> 그거를 네.
아이고, 욕심이 많으시네. 그럼 이제 그러면 저절로 생각하는 게 '아, 그럼 좀 비싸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비싸지고 넓어지죠. 근데 어 일단 그때는 저희가 제 생각만 했고요.
예. 음.
사실 이런 것을 질 수 있을까 그랬는데 그때 형부가 가진 땅이 하나 있었어요.
아.
근데 그 땅에 이제 형부가 다른 것들을 하려고 시작을 하고 계셨다가 형부가 저희 부모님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셨거든요.
네. 예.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어머니 아버지 아프신 것에 대해서 되게 안타까워하셔서 형부한테 형부 우리 그 땅에 이런 것들 한번 지어보면 어때요?
음.
그랬는데 별 고민 없이 그렇게 한번 해볼까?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저희가 그렇게 돈이 많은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네.
부모님의 어, 병원비도 부모님의 집을 팔아서 낸 거였고 저희는 뭐 애들 교육시키고 먹고 사는 데만 어, 그것만 해도 저희는 감사한 거였고 그래서 어, 참 그러니까 우리가 그 땅만 가지고 하는 게 쉽지는 않았는데요.
아.
그래도 칠 년 동안 설계하면서 투자자도 어, 찾으면서
음. 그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을 또 찾아내셨군요.
네, 네. 찾고 그다음에 은행에서 또 돈도 빌리고 하면서 그래서 칠 년 만에 드디어 완공됐습니다.
음. 음.
<laughs> 네.
<laughs> 예. 뭐 그 남자 마을, 여자 마을이 따로 있다 그래요? 그 요양원에?
네, 네, 네.
예.
어, 부모님을 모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을 열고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세요. 집에서도 답답하다고 어떨 때는 화장실 문도 열어놓으시고 그러세요.
예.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같이 섞여 있으면 민망하겠다 싶은 거예요.
아.
그래서 남자 어르신들, 여자 어르신들을 이제 조금 자유롭게 사, 생활하시라고 따로 뒀고요.
네.
그런데 이제 부부 어르신들이 계세요. 저희 부모님 같이.
그렇죠. 예예.
근데 부부 어르신들은 사실은 저희 부모님의 케이스도 엄마가 더 아, 먼저 아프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남편분이 아프시면 여자분께서 어쨌든 조금 돌봐주시면서 같이 집에서 생활하시는데 여자분이 아프시면 남편분은 집에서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 남자들은 좀 돌봄에 서툰 경우가 많죠.
네, 네. 그리고 식사도 못 하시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 두 분을 같이 모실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되겠는데 그렇다고 하면 남자 어르신들이 조금 더 건강하겠다 싶어서 남자 마을에 이제 그 부부실을 뒀었습니다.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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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 요양원 완공하고 첫 번째 입소자가 부모님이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부모님이셨어요. 네.
아유, 딸이 하는 데니까 부모님은 되게 마음 편하게 들어오셨겠어요.
<laughs> 네, 부모님은 제가 이제 이거를 한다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면서 우리 부모님한테 이거 아버지, 어머니 꼭 요양원에 가셔서 사셔야 돼요 라는 걸 이제 소망으로 계속 드린 거죠.
음. 음.
그 전에 돌아가시면 안 된다고, 끝까지 사셔야 된다고.
음. 음. 이거 완공될 때까지는 꼭 계셔야 됩니다.
네, 계셔야 되고 거기 가서도 사셔야 됩니다. 이러고 이제 그 소망을 계속 드렸고, 마침 오픈하게 됐는데 오픈하기 전전날 이제 구경을 오셨는데 너무 좋다고 그냥 그때부터 눌러서 거기서 사시게 됐죠.
음. 네.
네.
근데 두 분 건강은 어떠십니까?
근데 아버지는 작년에 돌아가셨고요.
아.
어머니는 아버지 돌아가신 것을 보셨는데 한 이 주 동안은 괜찮더니 그 다음에 충격을 받으셔서 지금은 그렇게 좋진 않으세요.
음.
근데 처음에 요양원, 요양원 들어가셨을 때 저희는 엄마 아버지가 한 이 년, 일, 이 년이라도 더 사셨으면 좋겠다 그랬는데요.
네.
아버지는 사 년, 오 년 사신 거고 어머니는 지금도 계시고.
그렇군요.
감사하죠. 예.
편안하셨나 봅니다.
네.
예. 그 지금 뭐 이렇게 따뜻한 요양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잊을만 하면은 뉴스에서 좀 안 좋은 얘기들이 들려요.
네, 네, 네.
특별히 그 노인학대 뉴스 이런 소리 들으면 자녀들 입장에서는 철렁합니다.
네, 그렇,
민원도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 노인 학대나 이런 쪽 얘기가 나오는 게 주로 이제 병원, 요양병원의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아.
사실은 저희 요양원은 요양보호사들이 어르신들을 돌보세요.
네.
요양보호사는 국가 자격증을 딴 사람들이세요.
네.
요새는 교육원에서 진짜 정말 교육 열심히 시키세요.
음.
노인학대에 대한 얘기, 노인 인권에 대한 얘기, 어떻게 돌봐야 되는지, 뭐 기저귀 어떻게 케어하고 휠체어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다 교육받고 저희 이제 오시는 분들인데, 병원의 경우는 간병인은 그런 교육들을 잘 못 받으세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발생한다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간병인 교육들도 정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양원에서도 치매 어르신들도 있고, 그 다음에 남자 어르신들 같으면 욱하는 어르신들도 있고, 또 치매 어르신들 중에 문제가 있는 어르신들도 있고 그러세요.
음. 네. 좀 폭력적인 분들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시죠. 예. 그러니까 치매 어르신들의 경우는 그렇다고 그런 어르신들을 어, 저희가 돌보지 않으면 가실 곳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오시다 보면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이제 굉장히 어려운 게 어르신들 이제 보행이 점점 불편해지세요.
네.
그러면 낙상의 위험도 되게 커요.
예.
집에서도 낙상의 위험이 있는데 여기 오시면 집에서도 자녀분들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도 낙상이 일어나는데요.
음.
여기서는 사실은 돌봄이라는 게 공동으로 돌봐주잖아요. 그러면 어르신들이 넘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민원도 생기고 그러죠.
그 저희 아버님 요양병원에 계실 때 처음에는 이제 인지가 되시니까, 근데 이제 움직이는 건 조금 뭐 힘드셨지만 그래도 화장실 왔다 갔다 그전에는 하셨는데 입원하니까 밤에 낙상사고 때문에 못 움직이게 하니까 그거 가지고 너무 힘들어 하셨거든요.
네. 맞습니다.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그래서 저는 보호자, 저희가 이제 보호자들하고 상담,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
어르신의 상태가 어떻게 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되게 소통을 많이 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좋아지고 있고 나빠지고 있고 식사가 안 좋아지고 있고 이런 것들을 많이 상담을 통해서 소통을 통해서 이제 미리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네.
그러면서도 저희는 예방하도록 하는데 그래도 이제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일이 생기기 전에 저는 보호자들한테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유롭게 움직이시는 거를 저렇게 원하시는데 그래도 움직이시게 자꾸만 해드리는 게 맞지 않겠느냐고.
음. 네, 네.
그러다가 낙상사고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요.
음, 그건 어느 정도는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어렵다고 하면은 저희도 밤에는 못 나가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요, 어르신들이 무엇을 선택할까요?
음.
그렇게 이제 같이 소통을 하는데 그래도 막상 다치면 너무 힘들죠, 서로가.
네.
<laughs> 그렇습니다.
원장님이 마음이 참 약하신 분이에요.
네.
이런 얘기 하실 때 원장님 눈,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십니다.
네. <laughs>
그 입소하러 상담 자녀분들이 오실 때 어떤 고민이 가장 많으세요?
네, 네. 네. 어, 가장 많은 거는 이제 어르신을 모셔야 되는데, 어, 어르신들이 오시고 싶지 않다. 그럴 때 어떡하느냐라는 고민이 정말 많.
음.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정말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는 게 맞습니다.
음.
이러이러한 인지가 있으신 어르신들한테는 제가, 저희가 이러이러해서 저희가 너무 힘들고 저희가 지금 너무 바쁘고 애들도 있고 그래서 부모님 지금 돌봄이 필요한데요. 식사도 챙겨드리고 하는데 어, 지금 이제 우리나라 장기요양이 재가 방문도 있고요.
네.
주간보호센터도 있고 시설로 오시는 것도 있어요. 근데 재가 방문하고 시설, 주간보호센터를 충분히 다니셨는데도 그것만 갖고는 부족한 이십사 시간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이 이제 시설로 오셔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을 사실은 말씀을 드리죠. 아버지는 지금 어머니는 누가 옆에 있어서 낙상도 안 일어나고 식사도 챙겨드려야 되는데요.
음.
지금으로는 환경이 부족하니까 이제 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설득을 하셔야 되고, 설득하시고 또 필요하면 이제 부모님한테 보여드려야 되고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요양원을 보여드리고, 예, 같이 어르신들이 생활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그렇게 오시고요.
시설 한번 보여드리고. 어. 네.
근데 스스로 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그래요?
예, 내가 이제 밥 혼자 하기도 힘들고 주간보호센터 밤에도 혼자 있는 거 외롭고 그래서 나 이제 가야 되겠어. 니네들 알아봐. 이런 분들도 계세요.
음.
그러니까 인지가 있으신 분들은 잘 말씀을 드리면 오실 때를 알아서 오실 것 같은, 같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좀 필요한 것 같고, 어쨌든 논의가. 그 다음에 치매가 있으신 분들은 그게 참 어려워요.
음.
치매가 있으신 분들은 계속 까먹으세요. 그런 말씀 했다가도 까먹고, 또 그래서 그, 그분들한테는 이제 좀 하얀 거짓말을 하셔야 돼요.
네.
제가 지금 출장을 갑니다.
음.
부모님을 못 돌봐드려요.
음.
그리고 엄마, 그리고 부모님은 지금 이러이러한 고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어서 언제 갑자기 쇼크가 올지도 모르는데 제가 없으면 응급실에 가셔야 되거나 넘어져 있으면 큰일 납니다.
네.
그러니 잠깐 가셔서 건강센터에 가셔서 계셨다가 더 좋아지면 오세요.
음.
이렇게 하시고 모시고 오시는데, 그러면 이제 그분들은 한 삼 주, 한 달 계시면은 적응하실 수도 있어요.
음. 네.
예.
그 치매 환자분들 많으시죠?
치매 어르신들이 있으시죠. 네.
그분들은 어떻게 돌봐드려요?
근데 치매 환자 어르신들이 치매 어르신들의 유형이 많아요. 아까처럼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그냥 일반 인지가 있으신 분들하고 같이, 같이 계셔도 큰 문제가 없어요.
네. 네.
그분들은 같이 생활하셔도 다만 그림도 그리고 미술도 그리면서 그러면 우리 같이 인지가 있으신 분들도 나도 깜빡깜빡하고 나도 저렇게 조금씩 될 수 있어라고 생각하시면서 같이 보호를 해주시는데요.
음.
그런 분들 말고 이상행동이 있는 분들, 배가 너무 심하시거나 남의 물건을 함부로 가지고, 그러니까 물건에 대한 개념이 없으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물건 훔쳐갔다 그러시는 분들, 시비 거시고 뭐 이러시는 분들은 사실 그분들끼리 따로 이렇게 계시도록 해야 돼요.
음. 음. 그렇군요. 다른 분들을 위해서.
예. 예, 다른 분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그분들도 위해서 물건을 가지고 갔는데 인지가 좋은 분들이 어, 이 물건들을 내 건데 왜 갖고 가? 거기서 다툼이 일어나면 이분은 그게 내 건지 모르고 갖고 오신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이 치매 어르신들이 거기서 욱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싸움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 모셔다 놓으면 서로의 서로 간에 간섭을 안 하게끔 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그냥 하신 대로 뒀다가 우리는 그 물건들 다시 챙겨서 갖다 두고 나가고 싶으면 산책을 시켜드리고.
음.
그래서 그런 그 어르신들은 자, 당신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다른 어르신들의 방해가 안 되는 쪽으로 이제 같이 이렇게 돌봐드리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한 분 한 분 다 좀 차이를 둬서 이렇게 살펴드리는 수밖에 없겠어요.
네. 네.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원장님께서 부모 자녀 사이에 그 화해의 시간을 좀 만들어주기도 하신다고.
음, 아, 그건 제가 만드는 것보다는 이제, 어, 여기 요양원에 오시면 이제 그런 우리 보호자들은 내가 돌봐야 되는데 돌보지 못하는 그런 죄책감도 약간 있고 그렇잖아요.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많이 자주 오세요.
네.
면회를 자주 오셔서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누세요.
아.
예. 그러면서 이제 예전에 추억들도 같이 나누게 되고. 그래서 그 화해 시간은 저희 동생이 얘기를 한 건데요.
네.
동생이 자기가 아는 분이 어머님을 떠나보내면서 화해 시간을 갖지 못했다.
음.
그런 얘기를 했대요.
평생의 한이 되죠, 그러면.
네. 그래서 아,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나도 부모님한테 찾아오면서 여러 가지 대화를 하면서 즐거운 추억을 갖는데 여기 오신 어르신들이 그런 면에서 화해의 시간을 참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근데 그거는 예전의 추억들 이런 것들을 같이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지 않겠느냐.
네. 음.
그런 얘기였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군요. 예. 그 뭐 요즘은 사실 외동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형제들이 이제 부모님 연로하시고 아프시면은 이게 사실 이렇게 비교되는 게 사실 사람이 제일 힘들다고 해요. 누군가가 좀 더 많이 희생을 하고 이런 거에서 이제 많은 불화가 싹트기도 하거든요.
네.
좀 더 많은 부모님께 신경을 쓰고 돌보는 형제들한테 좀 다른 형제들이 어떻게 좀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음. 저도 이제 우리 동생하고도 참 다툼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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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접 모시셨으니까 부모님을 두 분을 다. 예. 그렇죠. 나만 힘든 것 같고.
음, 네, 막 그랬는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아, 그때 내가 피곤해서 직장도 다니고 뭐도 하면서 피곤해서 그랬겠구나.
음.
근데 그래서 동생이 못 해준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정말 많이 했었었는데, 나만 잘했다고, 나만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었구나라는 생각을 해, 했어요.
음. 음.
모든 그 형제분들 사실 마음은 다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
정말 부모님을 모시는 그 형제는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렇지 않은, 어, 형제들은 부모님을 모시고 외식도 가시고 반찬도 많이 해드리고 필요하면은 부모님 용돈도 더 해드리고 조금씩 그런 물질적인 것을 더 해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네.
어, 사실 직장 생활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고 또 굉장히 여성으로서 고위직에 또 계셨기도 했지만 요양원을 운영하면서 좀 색다른 세상을 이제 처음 접해보시는 거고 어, 어떤 어르신들을 많이 옆에서 보면서 아무래도 좀 그 본인의 인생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됐을 것 같고 좀 사고에도 변화가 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어떠세요, 원장님?
어, 네. 직장 생활할 때는 정말 일밖에 몰랐어요.
음.
취미라는 것도 없고 뭐가 재밌는지도 잘 몰랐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데 일을, 근데 이것도 일이잖아요. 근데 일 자체가 즐거움이 된다라는 거를 직장 생활할 때도 일이 즐겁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 이 여기서 느끼는 일의 즐거움하고 그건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이제 어, 어르신들을 보면서 이 어르신들이 살아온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보면서 저 어르신은 아프신데도 참 미소가 너무 예쁘다.
네.
저 어르신은 취미생활을 그림 하루 종일 그림 그리시는데 너무 예쁘게 그리시는데 참 평안해 보이신다. 어떤 분들은 저희 요양보호 선생님들하고 같이 얘기하는데 어, 말씀하시는 게 되게 달라요. 세상에 대한 말씀도 이런 것들을 하시면서 어떻게 저렇게 잘 늙어가실까.
네.
아프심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분들한테 배우는 게 참 많아요.
음.
나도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앞으로. 그렇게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다음에 이제 어르신들이 여기 계시면서 미소가 더 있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더 행복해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 종사자들하고 나누는 거죠.
음. 네.
선생님들 힘들죠.
음.
돌봄하는 선생님들이 휠체어도 하고 뭐 기저귀도 케어하고 이러는 게 되게 힘든데 피곤하고 해도 선생님들 저 어르신 얼굴 한번 보세요. 선생님들의 돌봄을 받아서 저렇게 좋아하시는데 저 미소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면 우리가 우리도 나중에 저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냐고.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게 참 많으니까 우리 힘들어도 같이 합시다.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다 어르신들도 다 그런 마음이셨으면 너무 좋겠고.
그렇습니다만. <laughs>
거기서 직접 생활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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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희 어머니, 아, 부모님 옆에 이제 제 방을 마련해 놓고 계시는데 사실 네, 네.
네. 그럼 집이면서
사실은 뭐 거기 부모님 보는 시간보다 다른 어르신들 보는 시간이. 그래서 아침에 엄마 저 출근하고 갔다 와요.
아.
갔다가 사무실 갔다가 이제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이제 저녁에 가서 왔어요. 이러고 그렇게 네.
아, 어머니 옆방에서. 나중에 원장님도 그럼 연세 드시면.
네, 저희 당연히 이제 그쪽을 가려고 생각하고요.
<laughs> 네.
앞으로 이 일을 한 십 년 정도 더 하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아. 네. 아, 오늘 이 방송 들으시면서 많은 가정에서 좀 부모님 그 돌보는 데 있어서 조금 그 방향을 좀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설날 기획 가족 그 돌봄에 대하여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부모님을 돌보기 위해서 요양원을 지은 임수경 원장과 함께했습니다.